안녕하세요. 저희 새로운 콘텐츠 말혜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콘텐츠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매 회차마다 특정한 주제를 설정할 겁니다. 그 주제에 맞게 그 이야기를 잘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은 게스트분을 모셔서 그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도 해보고, 그리고 그 주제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분의 일상적인 얘기도 초반에 들을 수도 있고요. 어떤 주제로 하는 게 좋을까 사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제작진 모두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첫 회차이다 보니 대학 언론에 대해서 제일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첫 주제는 그렇게 정해봤고요. 그래서 첫 번째 화의 게스트는 저희 현재 교육방송국의 국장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25년도 CUBS 편성국장 김준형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선 저희 첫 화의 게스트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지금 아무래도 저녁 시간이잖아요. 혹시 식사는 하셨는지?
맞습니다. 네, 오늘 저녁 학식 먹고 왔습니다.
참고로 저는 아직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
빨리 끝내야겠네요.
<laughs> 상당히 배가 고픈데, 네, 그래도 한번 배고픔을 참고 잘 해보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저희 이제 첫 주제가 아무래도 대학 언론을 대하여인데, 그 이야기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일단 왜 저희 충북대학교 교육방송국에 들어오게 됐는지 본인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저도 사실 언론 쪽에 엄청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냥 막연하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만 그냥 안고 살아왔었단 말이에요.
방송에 대해서요.
내 방송, 뭐 언론 이런 쪽에 있어서 어떻게 하다가 전 작년도 국장 따라서 취재를 따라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국원이 아닐 때 약간 취재 방향성에 대해서 그 현장에서도 여러 대화를 나누더라고요.
네.
근데 가만히 듣고 있는데 원래 그냥 삼각대나 좀 들어줘야겠다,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따라갔었던 건데 아이디어가 막 샘솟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해줬는데 그게 반영이 돼서 취재가 진행이 됐고 작지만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와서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 제작을 한다면 얼마나 뿌듯할까. 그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그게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23년도에 친구분을 따라서 그냥 친구분이 하시는 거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그냥 그렇게 오셨다가 본인의 의견이 어느 정도 담긴 결과물을 봤을 때 거기에 대해 흥미를 느끼셔서 그것이 교육방송으로 본인을 이끌었다.
그쵸. 재작년. 네. 네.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네. 매료됐죠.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 활동하시는 게 아무래도 밖에서 봤을 때랑 본인이 직접 내부에 들어와서 활동하면서도 느껴지는 게 아무래도 다르잖아요.
네. 네.
이제 작년 한 1년 동안 활동을 하셨을 텐데, 그리고 올해도 이제 하고 계신데 어떻게 본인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서요? 외부에서 봤을 때 느껴졌던 흥미가 여전히 유효한가요?
제가 원래 사실 집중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집중력이 <laughs> 뭐 하나 진득하게 앉아가지고 잘 못하는 편인데 그때였을 거예요. 첫 영상 편집을 잡았었을 때 2분 내외의 뉴스 영상 하나 만드는데 11시간이 걸렸거든요.
11시간이요?
네, 11시간. 그냥 어떻게 들어가는지부터 그 프로그램을 켜는 것부터 유튜브에서 배웠어요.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 11시간 반을 한 번도 안 쉬고 했어요. 정말 그 뭐 화장실 다녀오거나 뭐 그런 거 말고는 계속 밤새서 그냥 무아지경이 돼가지고 11시간 동안 그걸 했다는 게, 아, 나도 집중을 할 수 있는 인간이구나.
<laughs>
편집에서 이게 또 나타났구나. 뿌듯함, 약간 뿌듯함도 있었고, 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실무국장을 맡게 되셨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거를 자원을 하셨었는데 자원을 하게 된 이유는 있었을까요?
제가 제일 잘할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이런 자신감이 일단 거만하게 들리는 것도 아니고요.
네,
자신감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네,
그러한 게 있어서 국장을 자원을 하게 됐다는 말씀인 거군요.
그렇죠.
어쨌든 저희가 이제 우리 학교의 교육방송국이잖아요.
네,
우리 학교에서, 그러니까 우리 학교라고 말씀드리는 건 교직원분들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희의 일을 봐주시는 어떤 선생님들, 교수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을 우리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학생들, 저희 학교 학생들을 우리 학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 학교 측에서 CUBS에 기대하고 있는 것, 저희가 대학 언론기관이잖아요.
네, 네, 네.
대학 언론기관에 기대하는 거가 무엇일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근 들어서 저희 학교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시설들도 굉장히 공사를 통해서 되게 좋아지고 있고, 스포츠 센터든 구도서관 리모델링이든 굉장히 많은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 사업들이 학생들에게 많이 알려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개선을 많이 하고 있긴 하죠. 그러니까 학교가 어떻게 뭐 변한 부분이 있다면 이러한 부분들을 알린다거나 그리고 학생들이 미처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는 것들을 짚어주는 역할을 저희 방송국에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다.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학교 도서관을 간 적이 있었는데 새로 생긴 공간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 시설 담당자분이 오셔서 이런 공간도 조금 홍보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 보면 사업을 진행하는 입장에서도 잘 진행됐다는 거를 알려지는 거가 되게 그걸 원하는 것 같긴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저희 학교에, 우리 학교에 학생들도 있잖아요.
네.
학생들은 저희 대학 언론에 기대하는 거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학생분들은 아무래도 저희 컨텐츠적인 면에서는 아무래도 재미죠. 재미가 있어야 영상을 보게 될 거고, 그렇다 보니까 아마 재미를 가장 기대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뉴스적인 면에서는 조금 생각이 많아지는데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한 전달을 바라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영상 뉴스는 1분 정도로 또 짧게 올라가다 보니까 영상 한 편 보면은 그 진행 상황을 대략적으로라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정보 전달 가장 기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학생분들 입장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교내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주는 걸 기대하실 것 같아요. 특히나 우리 학교에서 발생했는 큰 사건이나 아니면 굉장히 화제가 된 이슈를 저희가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는 게 저희의 역할이고 그리고 학생분들이 기대하시는 모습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앞에 말을 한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 지금 현재 CUBS는 그 역할을 잘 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네, 컨텐츠적인 면에서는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뉴스적인 면에서도 항상 교내 이슈가 생기면은 바로 취재부터 갈 생각하고, 네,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는 내용은 최대한 빠르게 웬만한 내용은 저희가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특히나 저희는 일반 방송국이 아니고 교내에 있는 교육방송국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콘텐츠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일반 방송국처럼 그냥 재미를 추구하는 것보다는 학생으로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같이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콘텐츠를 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네네.
그런 면에서는 저희 나름대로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게 이해가 되네요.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릴 때가 된 것 같은데, 솔직히 얘기해서 요즘에는 너무 많은 콘텐츠가 세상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 그런 시장 속에서 경쟁력을 갖기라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 일이고요. 이제 각 대학마다 대학의 언론은 존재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대학 언론의 역할과 나아가야 할 방향성, 이런 것들이 점점 좀 모호해지고 있다. 방향성을 잡기가 좀 어려워지고 있다.
네.
이렇게 시대가 좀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생각 때문에 우리는 한 대학교의 교육방송국이잖아요. 근데 대학교의 언론기관이 해야 할 역할, 그리고 대학 언론이 나아가야 할 방향성, 이러한 거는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잊고 있었던 부분이 상기가 되는 질문인데요. 태도의 문제인 거죠. 좀 이제 교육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방송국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은 소극적인 태도를 갖게 된 것이 아닌가.
소극적이라면 어떤 부분들에서 소극적인 거를 말씀 주신 걸까요?
어떤 취재든 콘텐츠를 진행함에 있어서 이슈가 없을 만한 것을 이슈라고 함은 부정적인 논란이 없을 만한 것을 찾아가고 있지 않나. 어느 정도는 위험한 부분, 위험한 소재도 한번 건드려 보고 위험할 수 있는 취재 환경도 한번 발벗고 한번 나가보고. 제가 사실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작년도 말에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현장을, 그 국회 현장을 송출을 하고 있다라는 게 정말 멋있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어떤 기자 누군가는 그 국회 안에 들어가서 그 현장을 취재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모습 보고 되게 멋있다. 저게 정말 언론인의 자세지, 참 언론인의 자세지. 위험할 수도, 자칫 잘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 혼란스러운 상황을 뚫고 카메라를 들고 비집고 들어가서 촬영을 했다라는 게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국장을 잡고 나서는 그런 태도를 또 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 주신 위험이라는 것은 마냥 위험한 게 아니라 취재하기에 어찌 저희로서는 위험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지만 그 위험을 감수해야 될 만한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은 우리 학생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학생분들이 짚어줬으면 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위험이라고 표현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특히나 학생분들이 원하시는 우리 언론에 기대하는 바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그 정도의 위험성은 감수해야 되지 않나라는 지점을 어찌 보면 외면을 하고 있었다라고 그런 표현이실까요?
네. 그렇죠. 네. 엄두도 안 났고 생각조차 못했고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대범해질 필요가 있지 않나. 그게 대학 언론인이라면 좀 대범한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대범하게 행동을 해야 발전으로 이끌 수 있는 마음가짐이 되지 않을까. 그게 역할이자 방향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어찌 보면 그래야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쟁쟁한 그 경쟁 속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렇죠.
그런 위험을 감수를 할 줄 알아야 더 그 부분을 잘 긁어낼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면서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많이 해봤었는데요. 마무리는 저희가 포스트잇을 하나씩 이렇게 나눠서 가질 건데, 포스트잇에 그냥 얘기하면서 느끼셨던 부분들, 그런 것들이 있다면 그냥 가볍게 한두 줄 정도 서로에게 적어주면서 나눠 받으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저희가 이제 포스트잇이랑 펜 드릴 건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감이나 하고 싶은 말.
그쵸?
네.
그냥 이야기하면서 느꼈던 것들이나 그런 것들 그냥 간단하게 적는다는 생각으로. 네, 다 쓰셨나요?
네.
네.
진작 다 썼습니다.
<laughs> 제가 좀 오래 걸렸죠.
네. 되게 길게 쓰셔가지고.
길게 쓰진 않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첫 하기도 하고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하면서 쓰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린 것 같은데 막상 또 내용은 별거 없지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먼저 어떻게 썼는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는 대학 언론인으로서 잊고 있었던, 어쩌면 외면하고 있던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활동도 잘 부탁드리고 같이 잘 해봅시다 라고 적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번 읽어주시죠.
저는 안 보고도 읽을 수 있습니다.
<laughs>
대학 방송국이란 이름에 갇히지 말되 대학 방송국이란 이름에 갇히지 말되
보고 읽으셔야겠는데요? <laughs>
대학 방송국이란 이름에 갇히지 말되 대학 방송국임을 잊지 말자. 저는 오늘 제가 말을 했지만은 이게 제 머릿속에서 가장 맴돌았던 말입니다. 앞으로 올해 25년 CUBS의 슬로건으로 설정하고 싶을 만큼 전 지금 이 멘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꽂히셨군요.
네, 꽂혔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옆에 보시는 벽에 붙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